여기 여의도 시범아파트. 1971년 한강변의 첫 번째로 날개를 펼친 12층 고층 아파트입니다. 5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강의 흐름을 지켜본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서울의 역사이자 상징입니다. 엘리베이터와 스팀 난방으로 당시 현대적 주거 문화의 시작을 알렸던 이곳이 이제는 서울의 미래를 담게 될 예정입니다. 여의도는 이제 단순한 금융 중심지가 아닌 국제 디지털 금융허브로 도약합니다. 여의도 지구 단위 계획을 통해 준주거 400%의 용적률과 초고층 건물이 허용되면서 시범아파트는 새로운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GTX-B, 신안산선, 서부선이 교차하는 미래의 교통허브, 더 현대서울, 63빌딩의 퐁피두 센터 등 문화와 쇼핑의 중심지, 한강과 여의도 공원을 품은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금융특화 지구로서 높은 연봉의 금융권 종사자들이 선호하는 직주 근접 주거지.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단순히 집이 아닌 시간이 흐를수록 더 빛나는 역사적 가치와 미래 가치를 모두 품고 있습니다. 여의도는 이제 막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재된 가치가 이제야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살아있는 역사를 품고 미래의 가치를 담는 곳, 여의도 시범아파트. 시간이 증명할 선택입니다.